우리는 누구나 처음엔 초록색 생두와 같습니다. 어떤 불을 만나느냐에 따라 각기 다른 향을 품게 되죠. 타인의 기준에서 벗어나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단단한 마음가짐. 생두에서 원두로, 타인에서 주인으로, 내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여정. 그 깊고 진한 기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당신의 인생은 어떤 향기를 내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원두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다의 주인입니다. 오늘 이렇게 채널명을 새롭게 변경하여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커피와 원두로 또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될 수 있는 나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겸손과 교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성공을 이루고 나면 겸손을 잃어버리고 잘난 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겸손한 사람은 발전을 시키고 교만은 사람을 낙오시킨다고 합니다. 나는 내가 모르는것을 안다. 소크라테스가 남긴 말입니다. 겸손은 자신의 부족함과 한계를 인정한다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겸손한 사람이 그만큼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내가 그것을 알기 때문에 더 배우려고 노력하는 거지요. 교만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높이기 위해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비교 속에서 우월함을 느끼며 그럴 때 교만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저사람보다 낫다. 내 방식이 더 옳다. 이렇듯 스스로를 과신하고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고 여기는 사람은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겸손한 사람은 기꺼이 다른 사람의 피드백을 구하고 실수를 인정을 하며 그 과정에서 배우고 또 성장을 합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여유, 이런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오늘은 나 자신을 좀 더 겸손하게, 우리 속담에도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인다고 했습니다. 좀 더 나 자신을 겸손하게 했을 때 그것은 내가 부족함을, 한계를 알고 있다는 거죠. 거기서부터 시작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좀 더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는 이런 겸손한 마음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루 겸손하게 나의 마음을 다잡고 오늘 하루도 좋은 일로 가득했으면 합니다. 손자병법 팔. 가장 먼저 성벽을 오른 자가 누군지 확인하라. 시작하겠습니다. 거전 득거 십승 이상, 상기 선득자, 이경기 정기, 거잡 이승지, 졸선 이양지, 시위 승적 이강, 고병 위승, 불귀구, 고지병 지장, 만지사병, 국가안위 지주야. 정거를 타고 싸우는 전쟁에서 적의 정거를 십 냥 이상 노획하면 가장 먼저 빼앗은 자에게 포상한다. 정거의 깃발을 바꾸어 아군으로 편성하고 아군을 태운다. 포로는 잘 대우하며 비축하면 적을 이길 수, 이길수록 아군의 세력이 더욱 강해진다. 그러므로 전쟁은 속전속결을 귀하게 여기며 장기전을 천히 여긴다. 따라서 전쟁을 아는 장군은 백성의 생사를 관리하는 자이며 국가의 안위를 주재하는 자이다. 정거를 타고 싸우는 전쟁에서 적의 정거를 십 냥 이상 노획하면 가장 먼저 빼앗은 자가 포사, 빼앗은 자에게 포상한다. 왜 그렇게 할까? 정거 한 냥에는 칠십오 명이 배치된다고 앞서 언급했다. 편지에 따르면 정거 다섯 냥을 대라하고 복야 일 인을 두어 통솔했다. 정거 열 냥을 관이라 하고 졸장 일 인을 두어 통솔했다. 그러므로 정거 십 냥마다 두 명의 장교가 있다. 장교를 포로로 잡으면 이용 가치가 높아진다. 적의 정거 열 냥을 노획했다 함은 장교 두 명을 포획하여 칠백오십 명을 포로로 잡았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아군의 병력도 최소 천 명 이상이 투입되었을 것이다. 아군 천 명에게 모두 포상할 수는 없다. 그것은 포상을 남발하는 것으로 격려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이다. 게다가 국가 차원에서도 그런 식으로 포상할 재정적 여유는 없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노획한 병사에게 포상한다는 것이다. 가장 먼저 노획한 병사는 대개 가장 먼저 앞장서서 소리치며 돌격하고 그 소리에 다른 병사도 우르르 따라가기 때문이다. 성을 공략할 때도 마찬가지이다. 가장 먼저 적의 성벽을 기어오르는 자를 포상해야 한다. 그래야 다른 병사도 뒤질세라 기어오르는 것이다. 따라서 뒤에 서서 공격을 지휘하는 장군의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성벽을 올라간 자가 누구인지 파악하는 것이 실제 전투를 지휘하는 것에 못지않은 중요한 업무가 된다. 그대가 누구에게 포상해야 할지 몰라 그냥 넘긴다면 다음번 공성에서는 아무도 앞장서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야 장군인 그대의 지휘가 제대로 먹히겠는가? 교전이란 기본적으로 무기와 물자를 탈취하여 적을 약화시키고 아군을 강화하는 행위이다. 중국 연속극 양검에서 주인공 이운용은 연대장이 승리를 거둘 때마다 즐거운 표정으로 대박을 외쳤는데 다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옛날 전쟁에서는 병종끼리 상대했다. 정거 소속 병사는 적의 정거를 탈취하려 했고 기병 소속 병사는 적의 전마를 탈취하려고 했고 보병 소속 전마 병사는 적의 보병을 제압하여 포로로 삼으려 했다. 그러므로 오기가 진나라와 접전할 때 내린 명령은 이러했다. 정거 병사가 적의 정거를 빼앗지 못하면, 기병 병사가 적의 전마를 빼앗지 못하면, 보병이 적의 보병을 포로로 잡지 못하면 승리를 해도 공로는 없다. 이것은 포상의 기준을 제시한 것이며 전쟁이란 그저 적을 죽이고 승리만 거두는 것이 능사가 아님을 말하고 있다. 적의 정거를 노획하면 즉시 적의 깃발을 빼고 아군의 깃발을 꽂은 뒤 아군 진영으로 편성하여 즉시 전투에 투입하는 것이다. 포로는 어떻게 처리하는가? 포로를 잘 대우하라고 손자는 당부한다. 아군의 정책과 입장을 친절하게 설명하여 우리 편으로 만들고 아군으로 편성하라는 것이다. 그 당시 손자가 위와 같이 생각했다는 점은 참으로 이채롭다. 옛날 전쟁에서는 포로를 죽이는 일이 다반사였다. 설령 적이 투항, 투항했다 해도 수만 수십만 명이나 된다면 통제하기도 힘들 뿐더러 마냥 신뢰할 수도 없었다. 게다가 그 많은 포로를 먹여주고 재워줘야 하니 그것은 심각한 문제였다. 따라서 몰살하여 해결하는 수가 많았다. 진나라 장평에서 조나라 사십만 병졸을 생매장한 것이 전형적인 예가 되겠다. 항우도 투항한 진나라 병졸 이십만 명을 한꺼번에 몰살시킨 적이 있다.
이 때문에 진나라 사람들은 항우를 얼마나 증오했는가. 항우의 패배는 이로써 확정되었다. 반면에 포로를 잘 대해주어 우리 편으로 끌어들인 예도 많다. 일예로 한나라 광무제 유수는 남양에서 동마적과 십만 명을 포로로 잡아 자기 부대로 편성했다. 하지만 분위기가 흉흉했다. 그전에 동마적은 항복했다가 다시 반란을 일으켰고 이번에도 격파되어 또다시 항복한 것이기 때문이다. 동마적의 수뇌부는 유수가 그들을 신뢰하지 않을 것으로 지레 짐작했다. 유수 역시 그들의 심사를 알고 있었다. 유수는 그들에게 일단 본영으로 돌아가 있으면 내가 장병들을 위문하러 가겠노라고 일렀다. 이윽고 유수는 단 열 명의 부관만 이끌고 동마적의 본고지로 깊숙이 들어갔다. 당신들을 신임하고 있음을 목숨으로 보여주었던 것이다. 동마적의 수뇌부는 당연히 눈물 콧물이 범벅이 되어 감동했고 이렇게 외쳤다고 한다. 소왕께서 붉은 심장을 꺼내어 우리 배 위에 올려놓았으니 우리가 어떻게 목숨을 바치지 않겠습니까? 중국어 성어 추심치복은 이로부터 유래된 것이다. 이렇게 유수가 동마적의 무리를 합류시키자 세력이 급성장했다. 이런 것이 곧 적을 이길수록 아군의 세력이 강해짐이다. 적군을 천 명이나 죽였어도 아군이 팔백 명 희생되었다면 그것은 승리라 할 수 없다. 그저 양쪽이 모두 피해를 본 것이며 적이 더욱 참담하게 당했을 따름이다. 그러므로 손자병법의 핵심은 온전함의 추구라 할 수 있다. 먼저 자신을 온전하게 보존하고 이어서 온전한 승리를 추구하며 최종적으로는 제압한 적군마저도 온전한 상태로 아군이 되게 하는 것이다. 손자의 기본적 관념은 전쟁에 신중하다. 가급적 전쟁을 피하라. 부득이 전쟁을 하게 되면 속전속결로 쌍방의 피해를 최소화하라는 것이다. 전쟁은 장난이 아니니 무력은 함부로 쓸 일이 아니다. 손자병법은 첫머리에서 요지를 밝혔듯 전쟁이란 국가의 존망과 백성의 생사가 걸린 극히 위험한 대사이므로 반드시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먼저 오사칠계를 기준으로 묘산을 하라는 것이었고 승산이 없으면 전쟁을 일으켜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승산이 있다면 개전할 수 있지만 속전속결 한방에 끝냄을 목표로 삼아야 한다고 신신당부했다. 전쟁은 속전속결을 귀히 여기며 장기전을 천히 여긴다. 이 구절에 대해 조조는 다음과 같이 해설했다. 전쟁을 오래 끌면 불리하다는 뜻이다. 전쟁은 불과 같아서 속히 진화하지 않으면 자기 몸에 불이 붙는다. 해설을 참으로 잘 했지만 조조 본인도 적벽대전에서 불에 좀 데이고 말았다. 따라서 전쟁을 아는 장군은 백성의 생사를 관리하는 자이며 국가의 안위를 주재하는 자이다. 원문의 사명은 별자리 이름인데 인간의 생사를 관리한다고 전해진다.
장군은 곧 백성의 생사를 책임지는 별자리와 같다는 뜻이다. 전국시대 조나라는 장군 염파가 사명일 때는 백성들이 살아있었지만 조괄이 대신하자 장평에서 사십만 명이 생매장당했다. 일 차 세계대전 당시 무수한 젊은이가 목숨을 잃은 것도 전쟁에 대한 경외심이 부족했던 사명의 탓도 적지 않을 것이다. 우리 모두는 저마다 크건 작건 나름의 생사와 존망을 결정짓는 사명의 고난을 지니고 있다. 특히 기자를 두고 붓의 권력을 겨냥하여 종종 이렇게 경고한다. 글 한 줄에 몇십, 몇백억이 있다고도 없어진다. 글 한 줄에 사람의 목숨이 살고 죽는다. 글 한 줄에 십이국직이 뒤바뀐다. 글 한 줄에 명예와 굴욕, 심지어 선악마저 갈라진다. 당신의 손아귀에 붓이 있든 총이 있든 혹은 자동차의 핸들이 있든 당신의 움직임은 타인의 재산과 생명과 안전에 직결된다. 손자는 우리에게 병법을 통해 경외심과 책임감을 거듭 상기시키고 있다. 전쟁은 목숨을 걸고 싸우는 일입니다. 나라의 존망이 달려있는 일이지요. 목숨 걸고 싸웠는데 또한 아무런 소득을 얻지 못한다고 하면 누가 싸우겠는가 말입니다. 우리가 사업할 때도 고생하며 피땀 흘려 매출이 전년 대비 많은 성장을 이루었다면 적절한 보상을 해야 합니다. 또한 사업이 성장해서 합병을 해서 더욱 확장할 필요가 생깁니다. 그러면 합병한 회사 직원들은 어떻게 처신할지는 오너가 결정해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필요한 인재들만 데리고 가며 전부 해고했습니다. 자기의 원칙과 신념이 있는 것이죠. 타인의 시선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너무도 많이 의식합니다. 전부 해고하면 언론에 악덕 오너라고 소문이 난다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오너로 소문나기를 바라며 전부 고용을 할 것입니다. 그러다가 회사가 위태로워지면 또 타인의 말을 따를 것입니다. 전부 해고와 고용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나는 어떤 신념으로 어떤 철학으로 회사를 이끌어 나가겠다는 방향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너무 이분법으로 바라보고 판단합니다.
손자병법에도 온전하게 승리를 추구하라고 했습니다. 한쪽만 바라보고 한쪽으로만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어떻게 좋은 것만 취할 수 있을까요? 고통이 있어야 행복도 찾아오는 겁니다. 고통을 빼고 행복만 추구한다면 결국 마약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마라톤을 할 때 처음엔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어느 순간 편안해집니다. 결승점에 골인했을 때는 행복이 극에 달하기도 하죠. 고통 후에 행복이 찾아오는 이 느낌을 알기에 기꺼이 고통을 감내하는 겁니다. 사업을 하면서 어떻게 매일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고통스러운 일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나아갈지 방향을 잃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방향이 제대로 나아가게 된다면 다시 행복이 찾아오는 거죠. 이 모든 건 나의 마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할 때나 직장 생활을 할 때나 모든 것은 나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내가 진정 좋아하는 일을 하면 매일매일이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억대 연봉을 받아도 삶이 공허하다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내가 삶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남이 시켜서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내가 삶의 주인이 되기 위해 한 발씩 나아가야 합니다. 매일 감사하고 배려하기를 실천해 보세요. 행복하고 뿌듯할 것입니다. 돈을 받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행동하는 사람이 앞서갈 수 있는 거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 정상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를 말입니다. 불평보단 오늘 하루에 감사의 마음을 말해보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주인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